캐치볼로 시작하는 하루. 또르르.
안타!
사촌들이 군위에 놀러왔어요. 날씨가 너무 화창하다. 받아라야.
갑자기 어디 아이고
축구로 종목 변경. 국자 상품권 득템.
어, 친구 될것 같았어. 받아요. 맛있는 거 사 먹어요.
날아라 슛돌이. 레브 가자.
준아, 찍어서 차라고, 찍어서.
과연 커버. 금오랜드에 놀이기구 타러 왔어요.
손 한번 들어주세요.
스텔스 출격. 날아라 슝슝.
안녕.
꼬맹이들 출격 대기. 아잉 신난다 신나. 엄지척. 언니 정신 차려. 관람차 타러 갈 거예요. 티니핑 관람차 탑승.
기분이 어떤가요? 여기 바닥이 뻥 뚫려 있는데요.
기분이 못생겼어요.
두 개예요? 가연 언니는 왜 두 개예요?
팡.
뭐가 무섭다는 거예요?
야, 엄마야, 엄마야, 엄마야.
안 무서운데? 이게 껍데기야.
아니야, 이거 껍데기 아니야. 어, 왜 멈춰, 왜 멈춰?
아, 내려가는.
자, 여기 무서운 사람.
기쁨의 표현.
그렇게 웃길 일인가? 그럼 귀 한번 봐봐, 한번 시끄러워.
제대로 즐겨보자. 어른들도 신나는군요. 우린 우리 스타일. 알겠네.
Come on, get you.
예하의 마지막인데.
잘 몰라. So just 잘 안 들려요. That's it.
아이 어른 모두 불태워 하루였다.
날 사랑하지 마. 넌 날 아직 잘.
꿀잠. 기절 추풍. 끝.